100일 프로젝트 시즌 2 7일차 불편함이 불안으로. 아침에 눈을 뜨면 발목부터 살폈다. 밤사이에 크게 변화가 생기진 않겠지만 잠을 험하게 자다 보니 더 나빠지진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발목을 살펴보았다. 붓기가 조금 있다. 화장실을 가는 동안에 발바닥이 찌릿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결국 아침 운동을 쉬기로 했다. 마음도 불편해졌다. 한의사에게 치료를 받으면서 오래 걷지는 말라는 이야기를 들은 것이 마음에 걸렸다. 그제 운동한다고 아침에 걸은 것이 발목에 무리가 되었는지 싶었다. 이제라도 몸을 잘 관리하려고 시작한 100일 프로젝트인데 발목 부상이 이래저래 많은 생각을 하게 한다. 정말 찰나의 순간에 생긴 사고인데 며칠을 불편하게 살아야 하는 것도 별로고 계획했던 운동들을 하지 못하는 것도 짜증이다. 이제 막 뛰는 재미가 붙은 마라톤도 발목을 치료하려면 다음 주까지는 쉬어야 한다. 자전거라도 타보려 한의사에게 물었더니 자전거도 발목에 무리가 가니 안 타는 게 좋겠다는 말을 들었다. 여하튼 무리하지 않게 관리해서 토요일에 런데이 10km 마라톤 대회는 뛰어보려 한다. 오늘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문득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겁이 많아지는 것이 이해가 되었다. 물론 나는 태생이 겁이 많은 사람이다. 그래서 이래저래 거짓말도 많이 했고 도망도 많이 다녔다. 나는 그렇다 치더라도 다른 사람들도 나이가 들면서 겁이 많아지는 것은 실패의 경험이, 상처가, 고통이 그대로 뇌리에 남아서일 것이다. 눈길에서 엉덩방아를 찧어본 아픈 기억 때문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온몸에 힘을 주며 걷게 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나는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 타보지도 않고 넘어지는 것을 무서워했었다. 괜찮다고 타보라는 말에 안 넘어지려고 핸들을 이리 틀고 저리 틀고 하면서 중심을 잡았다. 그러다 넘어지면서 무릎에 상처도 나고 손바닥에 상처도 났다. 하지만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재미를 알게 된 다음엔 겁이 없어졌다. 손을 놓고 달려보기도 하였다. 그러다가 50이 다 되어서 자전거를 다시 타면서 어깨를 다친 후엔 다시 조금씩 겁이 나기 시작했다. 그때도 건강해지려고 탄 자전거였는데 내리막에서 제동을 잘못해서 구른 탓에 어깨에 타박상을 입었다. 애초에 자전거를 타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터인데 라며 후회했었다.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탈 때면 혹시라도 나를 위협하는 것이 없는지 확인하면서 타고 있다. 수영도 마찬가지였다.
중학교 때 시골 냇가에서 빠져 죽을 뻔했던 기억이 이후로 수영을 할 생각을 하지 않게 했다. 내가 30이 넘어서 우연히 공짜 수영장 이용권을 받은 후 기초부터 배워서 다시 수영을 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다가 자신감이 붙어서 해상 일을 하던 직장에서 잠수기능사 자격증까지 땄다. 그러나 바다 수영은 달랐다. 잠수기능사 자격증을 따고 나서 일하던 중 바닷물에 빠져서 죽을 뻔했었다. 그런 일을 경험한 뒤로는 수영 잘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나는 그냥 풀장에서 물놀이나 하는 수준인 것이다. 등산도 마찬가지다. 다람쥐처럼 뛰어다녔던 시절의 기억들을 믿고 무리하게 산을 타다가 무릎을 다친 후엔 지팡이를 짚고 조심스레 다니고 있다. 나이 먹어가며 이런저런 일들을 시도하지 못하는 것은 체력이 안 되어서 못하는 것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동안 다치거나 겁을 먹게 된 동기들이 쌓여서 내 몸이 기억을 하고 지레 겁먹고 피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한다. 덜 아프다고 아픈 게 아닌 것이다. 이미 몸은 아픈 것을 기억하고 덜 아프려고 다른 곳에 무리를 주고 있는 것이다. 왼쪽 발목이 아팠을 때 오른쪽 무릎이 아파진 것처럼 내 몸은 아픔을 덜어 나눠주고 있었다. 기운 넘치고 아플 줄 몰랐던 팔팔하던 지난 30년을 살면서 망가진 내 몸 구석구석이 이제 나에게 한 번씩 경고를 보내고 있다. 인명은 제천이라 얼마나 더 살지는 모르겠지만 30년을 더 산다고 가정하면 지금 내 몸을 얼마나 소중히 간직해야 하는지 절실하게 느낀다. 그래도 100일 프로젝트는 무리가 없는 선에서 꾸준히 하자. 게을러지지 말자.